최상궁 안녕!
뭐 보고 싶었사옵니다.
최상궁! 조선의 여인이란 여인은 싹 다 모아. 그리고 한씨 집안 족보는 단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죄다 틀어와. 지금부터 후궁 책봉을 시작한다. 간택을 빌미 삼아 자연스럽게 호구조사. 역시 후궁 책봉만이 답이야. 맞다. 우리 대왕대비마마께 인사드리러 가야지. 기대하시라. 장봉환의 소울과 김소용의 기억이 합체된 완벽한 중전. 코스프레. 대왕대비 마마, 그간 강령하셨나이까.
무엇이 변했을까요? 어쩐지 달리 느껴지는데.
본가에 다녀오니 조심을 찾았사옵니다.
그리 다행스러운.
그간 심려를 끼쳐 송구하옵고 그럼에도 이해해주신 그 하해와 같은 대왕대비 마마의 마음에 황공할 따름이옵니다. 그간의 제 부족함을 만회하고자 앞으로는 더욱 중전의 소임에 최선을 다하겠나이다.
그럼 바로 급한 일을 시작하겠습니까?
알지, 알지. 저 역시 그 임무를 수행할 생각에 이리 몸이 낫자마자 황급히 달려왔는걸요.
역시 중전.
고작 이틀 비웠을 뿐인데 어찌나 그 일이 신경이 쓰이던지.
내 마음과 어찌 그리 똑같습니까?
그럼 당장 중전!
지금 우리 잘한다!